제가 지난번에, 그러니까 제 설교였을 때 제가 팔복의 말씀을 절반까지만 전하고 나머지 절반은 아, 제 차례가 오면 다시 말씀을 전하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그래도 어, 참 다 잊어버리셨죠? 네, 기억나시나요? 제가 이렇게 전했던 말씀이 아마 이렇게 백지처럼 이렇게, 네, 주의 은혜로 제가 오늘 그래서 다시 한번 그때 팔복의 말씀 앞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고 또 나머지 부분을 다 같이 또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은 산상수훈의 말씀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태복음에 기록된 오 대 강화, 오 대 가르침 중에서 첫 번째 말씀입니다. 어, 산상수훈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제자들을 세우신 후에 첫 번째로 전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 그, 그 자체이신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이 막연하게 알고 있었던 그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선명하게 설명해 주신 말씀입니다. 지난번에 복이 있나니 라는 이 말은 복을 받는 조건이 아니라 성도가 복의 존재라는 선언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자세히 설명드리면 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반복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그런 문장의 구조가 있습니다. 성경을 한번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보시면 너무나도 잘 아시는 것처럼 구조가 똑같이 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네, 쭉 십 절까지 반복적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서 그 반복적으로 나오는 문장의 구조는 무엇이냐면 복의 대상, 그 다음에 복의 선언, 그 다음에 복의 내용, 이 순서대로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말은 복의 대상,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네, 복의 대상입니다. 복이 있나니, 예, 복의 선언입니다. 그래서 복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네, 이렇게 이런 구조로 우리 성경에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원어 성경에는 복의 선언, 복의 대상, 복의 내용 이렇게 살짝 다른 순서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해석하면, 그러니까 복이 있나니 심령이 가난한 자는 그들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이런 순서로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성경에, 우리나라 말 성경에는 이렇게 어, 복의 대상이 맨 앞에 있음으로 인해서 어, 기록되어 그렇게 기록됨으로 말미암아서 마치 복을 받으려면 그 조건이 만족되어야 하는 것으로 생각하게 합니다.
그러나 원어 순서로 해석하면 그 의미는 복을 받는 조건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값없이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미 복을 받은 자다라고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그래서 우리말 성경, 네, 오늘 본문 말씀 삼 절과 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복되도다 온유한 사람들은 그들은 땅을 유업으로 받을 것이다. 네, 즉 예수님을 믿는 우리 존재가 복이고 그리고 팔복을 누리는 사람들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복된 존재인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특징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어, 그래서 이 팔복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것을 볼 수 있냐면, 이 팔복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미 선포하신 복을 내가 충분히 누리고 있는가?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면 그 복을 충분히 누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고민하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도 같은 원리입니다. 어, 성령을 소유하기 위해서 아홉 가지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소유한 사람이기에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네. 만약에 우리가 그렇지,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한다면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기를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성령의 열매를 맺도록 노력해야 성령의 충만함을 얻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팔복의 말씀은 복을 받기 위해 완수해야 할 미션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나타나야 할 모습입니다. 그래서 팔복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인 나 자신의 모습을 점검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자, 지난주에, 지난번에 했었던 이제 부분들을 조금 더 이렇게 어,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의 첫 번째 특징은 무엇입니까? 심령이 가난한 것입니다. 자, 이것은 자아가 산산이 부서진 상태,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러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 외에는 소망이 없는 겸손한 상태인 것입니다. 자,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네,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나라, 그들이 구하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아멘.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어떤 복을 누립니까? 네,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천국이 누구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것입니다. 네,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두 번째 특징은 애통하는 것입니다. 애통은 주체할 수 없는 슬픔으로 가까운 사람이 죽었을 때 터져나오는 슬픔, 그것을 의미합니다. 또 하나님 말씀 앞에 내 죄가 드러났을 때 경험하게 되는 슬픔이 바로 애통입니다. 이런 아픔을 경험한 사람은 사람의 그런 한계를 절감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애통은 사람이 자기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향하여 살려달라고 절절히 매달려 우는 것입니다. 애통하는 자는 어떤 복을 누립니까? 네, 위로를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의 죄의 문제, 관계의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서 매달리시기 바랍니다. 또 지금 이제 새벽에 예레미야 애가 말씀을 어, 저희가 함께 담임 목사님 통해 어, 교육자들을 통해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 예레미야처럼 자신의 자신을 위해서만 하나님께 절절히 매달리는 그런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영혼과 그들의 죄악을 놓고 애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 번째 특징은 온유함입니다. 온유함은 온화하고 부드러운 성격을 넘어서 길들임, 겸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주인이 사용하고자 하는 대로 맞게 변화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온유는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입니다. 온유한 자는 자기 힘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자신을 맡기고 하나님께서 자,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기다리며 순종하는 겸손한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 제가 이제 저희가 어제 유월 육일 네, 어, 휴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휴일을 잘 이렇게 보냈는데 어, 제가 이제 전에 교회에서 사역할 때 함께 교제를 나누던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이 어, 외국으로 미, 미국으로 예, 유학을 유학이 하며 또 일을 일자리를 구해서 이렇게 공부를 하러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중간중간 이렇게 저하고 카카오톡 전화기로 하, 세상이 너무 좋아졌습니다. 네, 이제 국제전화를 그냥 카카오톡으로 마치 그냥 한국에 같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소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 전화가 문자가 먼저 왔습니다. 목사님 통화를 하고 싶은데 언제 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한 비슷한 시간에 전화해라 라고 했을 때 이제 낮에 전화가 온 거예요. 주일, 그러니까 어제 낮에 통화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청년이다 보니까 이제 외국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남자친구를 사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남자친구가 외국인이에요. <laughs> 미국에 있으니까 외국인을 만날 그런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친구의 부모님을 제가 두 분 다 다 아는데 굉장히 보수적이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이 자기 딸이 어, 외국 사람과 교제하는 것도 잘 용담, 용납이 안 되고 심지어 나중에 그런 외국 사람들하고 결혼한다고 할까 봐 굉장히 겁을 내실 만한 그런 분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어, 그 친구랑 잘 이제 진지하게 교제를 하고 있는데 이제 엄마가 조금 있으면 미국에 들어온다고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목사님 이거를 엄마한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를 이제 상담하려고 이제 전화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기도하라고 얘기했습니다. 너무 뻔한 대답이죠. 그런데 제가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이 자연스럽게 어, 그 친구를 어, 엄마에게 소개시켜 주도록 자연스럽게 되면 그렇게 소개하고 만약에 그렇게 되지 않으면 소개하지 말아라. 네. 진지하게 만나고 있지만 어, 지금 어리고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그 놓고 그 만남을 계속 기도해야 한다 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진지하게 기도하면서 만나되 아직까지 너무 섣부르게 결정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통화를 끝났고 이제 밤 열두 시가 다 돼가는 시간이었고 전 낮이었지만 이제 자, 자도록 하고 이제 전화를 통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청년들하고도 이렇게 교제를 하면서 이제 이런 배우자를 위한 기도를 하냐 이런 얘기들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생각보다 상당히 많은 친구들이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내 자녀의 그런 배우자가 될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계십니까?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 사람의 어, 그 사람 어떤 사람이야 라는 그 사람의 스펙만 보시지 마시고 미리 기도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마음입니다. 내 자녀의 나중에 앞으로 만나게 될 배우자를 놓고 부모님께, 부모님들께서도 함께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좋은 짝을 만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을 이루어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루어가게 하신 그런 가정일지라도 어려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자녀들이 겪지 않아도 뭐 겪어서 성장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예비한 그 짝을 만나게 하는 그 일에 우리가 함께 협력하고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될 것입니다. 아멘. 왜 그렇습니까? 자녀가 나보다 더 소중하시잖아요. 나보다 훨씬 잘 되기 바라시잖아요. 이 세상에서도 인정받기를 원하시잖아요. 또 그의 배우자들이 정말 우리 자녀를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우리 자녀가 어려움 없이 정말 하나님 잘 믿고 그렇게 건강하게 정말 잘 살기를 기대하시잖아요. 그런데 왜 기도하시지 않으십니까? 하셔야 합니다. 우리 애는 아직 중학생이에요. 우리 애는 아직 초등. 그래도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지금 만약에 그런 결혼이 임박한 그런 자녀가 있다면 더더욱 지금부터 기도로 혼수 준비하는 것만 하시지 마시고 기도를 준비해서 우리 자녀가 정말 그 가정을 이룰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이 이렇게 함께 거하는 그런 가정이 되도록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자, 온유한 자가 누리는 복이 무엇입니까? 예, 땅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나라 백성의 네 번째 특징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무엇입니까? 네, 바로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 그렇다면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네, 이것은 예수님을 간절히 원하는, 갈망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갈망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시는 마음이 뭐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 하나님을 원하고 원하고 원하는 마음, 그것을 굉장히 기뻐하십니다. 이렇게 로마서 기록 어, 삼 장 십 절 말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아니고서는 사람은 절대 의인이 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복되다 선포된 자, 다 이렇게 손을 가슴에 이렇게 모아 보십시오. 나는 복이다. 나는 복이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복이다. 네. 자, 어, 복된, 복되다 선포된 자들은 내 삶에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누리는 복이 무엇입니까? 네, 그들이 정말로 예수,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채워져서 배부를 것입니다. 아멘. 자, 예수님으로 충만한 저와 성도님들, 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 백성 어, 다섯 번째 특징은 다 긍휼히 여기는 것입니다. 다 주로 여기는 어, 주로 이제 우리는 긍휼히 여긴다 이렇게 하면 단순히 이렇게 슬픔에 이렇게 공감해주고 또 어, 누군가를 불쌍히 여겨서 조금 도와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다, 그러나 이것은 매우 작은 개념의 긍휼입니다. 긍휼은 역시 예수님으로 설명되어야 합니다. 자, 여기서 긍휼은 하나님의 자비, 헤세드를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십자가의 사랑이 긍휼인 것입니다. 자, 복으로 선포된 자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긍휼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긍휼히 여기는 자는 어떤 복을 누립니까? 그들 역시 긍휼하심을 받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네, 마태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자, 주인이 자기에게 만 달란트를 빚진 사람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그 사람이 막 부탁하고 매달려서 이렇게 부탁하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너무 불쌍해서 그 빚을 모두 탕감해 줍니다. 여기서 만 달란트인데 이 만 달란트, 이 일, 이 만 달란트의 일 달란트는 당시 이십 년치의 품삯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돈을 탕감해 주었는지가 실감이 되시나요? 제가 이거를 사실은 어, 막 곱하기를 하려고 했다가 실패했습니다. <laughs> 너무 어렵습니다. 그럼 뭐 추정하기는 일만 달란트가 백삼십억이다 뭐 이렇게 계산하신 분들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네, 그렇다면은 만 달란트는 뭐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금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이 그렇게 큰 정말로 것을 큰 긍휼하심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잘 아시는 것처럼 자기에게 일백 데나리온을 빚진 자를 어떻게 합니까? 감옥, 감옥에 넣습니다. 자, 일 데나리온은 하루 품삯입니다. 그럼 백 데나리온, 그럼 한 뭐 그냥 이거는 좀 쉽더라고요. 한 천만 원 정도의 그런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숫자를 헤아릴 수도 없는, 동그라미가 언제까지 쳐져야지 될지 모르는 그런 정말 상당하게 큰, 정말 무한대 같은 그런 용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에게 요만큼 죄 지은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용서하지 못합니다.
어, 제가 잘 아는 말씀이 있고 또 목사님도 얼마 전에 말씀하셨는데 남에게는 엄격하고 자신한테 너그러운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 이제 반대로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자신에게는 엄격하고 남에게는 너그러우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 그 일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이렇게 감옥에 넣은 사실을 이 주인이 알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 어, 만달란트 빚진 사람 다시 잡아오게 해서 빚을 다 몽땅 다시 갚게 하고 그를 옥에 가둡니다. 자, 이게 왜 그렇게 된 겁니까? 어떻게 된 것입니까? 다 긍휼함 받은 것이 무효화 된 것입니다. 다 이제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 용서를 가장 많이 받은 사람은 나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저 사람이 아니라 나입니다. 이 기준으로 살아가면 다른 사람이 요만큼 잘못하면 너그럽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그럴 수, 그럴 수 있어. 그럴 만한 상황이 있었겠지라고 받아들여주고 심지어 어디까지 나아갈 수 있습니까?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어도 그를 위해서 그를 불쌍히 여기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나 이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복음의 말씀을 주신 것이 그런 자로 서서 이 땅 가운데서 살아라라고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시고 보내시는 것입니다. 아멘. 자, 여섯 번째, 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여섯 번째 특징은 마음이 청결한 것입니다. 청결하다는 것은 깨끗한 상태, 죄가 없는 상태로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는데 레위기 십구 장의 말씀을 보시면 정결은 이것저것 이렇게 섞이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는 것, 이것이 바로 정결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 오직 그리스도의 보혈의 대속만이 우리를 청결하게, 정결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이 마음의 청결함, 우리 속을 이렇게 사실은 열어서 보여줄 수만 있다면 하, 창피해서 못 보여줄 것입니다. 온갖 잡동사니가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온갖 정죄하는 마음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우리의 마음의 이런 정결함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보혈로 씻음 받아 깨끗해졌다고 선언되어진 것입니다. 아멘. 자, 마음이 청결한 자는 어떤 복을 누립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아멘. 네.
예수님께서 이렇게 어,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본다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셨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말씀이 달갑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이들은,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보면 어떻게 된다고 생각했습니까? 예, 죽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예, 구약의 말씀에서는 어, 하나님을 본 자는 죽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여겼습니다. 또 실제로 그렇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실 이런 축복이 어, 유대인들에게는 축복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어, 그런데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셔서 사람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두 마음을 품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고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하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화평, 하나님의 나라 백성의 일곱 번째 특징은 화평케 하는 것입니다. 화평은 예수님을 믿고 하늘로부터 오는 평화를 소유한 것을 말합니다. 화평은 하나님과의 이렇게 화평을 우리가 이제 경험하고 그 화평을 어떻게 해요? 주변에 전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로 하나님과 화평함을 경험한 자는 다른 사람과 화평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과 화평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아멘. 네, 어떤 게 화평인지 아시겠죠? 내가 가면 싸움이 일어나, 싸움이 일어나. 아, 노. 내가 가면 안 좋은 분위기도 어떻게 되어지는 거예요? 화기애애지고 정말 평화가 임하고 화평이 임하고, 그리고 그렇게 사람들 관, 관계 가운데에서도 화평을 이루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그 사람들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막힌 담, 그 달, 담을 허무는 그 하나님을, 예수님을 소개하는, 전하는 그런 화평케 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 이렇게 화평케 하는 자들이 누리는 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림을 받게 됩니다. 얼마나 영광입니까? 얼마나 영광입니까? 그들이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어, 불려졌다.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우리가 화평케 하는 그런 모습을 통하여서 그렇게 불림을 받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하나님 나라 백성의 여덟 번째 특징은 의를 위하여 박해 받는 것입니다. 자, 앞에서 하나님의 의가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자, 하나님의 의가 무엇입니까?
아멘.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자체에 능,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네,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십 절에 박해받는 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디오코입니다. 몰아가다, 내몰리다 라는 뜻으로 목자가 목적을 두고 양떼를 한 곳으로 몰아갈 때 쓰는 단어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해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한 곳으로 몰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자, 박해받는 것이 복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박해받는 것이 복입니까? 오늘 말씀을 비추어 볼 때 박해받는 것이 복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 박해를 통하여, 이 어려움을 통하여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 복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의 말씀에 이제 보시면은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박해를 받아서 어떻게 됩니까? 그 교회에 있던 성도들이 다 박해로 인해서 다 흩어지게 됩니다. 이제 살기 위해서 흩어진 거예요. 그래서 막 이렇게 여러 곳으로 흩어졌어요. 그런데 너무 놀라운 사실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들이 흩어져서 죽지 않으려고 숨어 있었던 게 아니라 흩어진 곳에서 예수님을 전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되는지 모릅니다. 그뿐인지 아십니까? 복음이 전하여지고 그 땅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아멘. 고난이, 이 말씀으로 놓고 보면 고난이 축복입니다. 아멘. 어떤 고난을 겪고 계십니까? 내가 만약에 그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더 동행하는 삶이 된다면 고난은 축복입니다. 아멘. 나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복이라 선언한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이 시간 팔복의 말씀에 자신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합당한 복의 통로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에게서 하나님이 나타나고 예수님으로 충만하기를 소망하십시오. 아멘. 이미 이 땅 가운데서 이미 이 팔복을 누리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있다고 하시니까 우리도 그 복을 누려야지요. 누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립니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의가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